지난 13일 김정남 씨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공항에서 살해됐습니다. 스프레이 독극물에 의한 살해라고 전해졌는데 김정남 씨, 김정일 전 국방위원장의 장남이죠. 한때는 후계자 수업을 받으면서 북한의 황태자로 불리기도 했는데요. 김정은에게 후계 구도에서 밀린 뒤에는 도피자로 전락하는 신세가 됐고 후견인 역할을 했던 고모부 장성택이 처형된 뒤로는 대외적인 공개 행보도 크게 줄었습니다. 우리 국정원에서는 북한의 소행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5년 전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사망하고 김정남 씨가 김정은 위원장에게 보낸 편지를 근거로 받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김정남 씨 살해가 스탠딩 오더, 타이밍과 관계없이 반드시 처리해야 하는 김정은 위원장의 명령이었고 그게 5년 만에 실행이 됐다는 건데요. 별 실권도 없이 해외를 떠도는 사람을 굳이 살해했어야만 됐는가라는 얘기도 나옵니다만 만약 북한의 소행이 맞다면 북한 내부에서 김정은 권력에 대한 위협이 생길 경우 백두혈통인 김정남을 대안으로 내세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리 제거했다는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또 북한 공작원이 충성 경쟁 차원에서 살해를 했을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고모부 장성택이 처형된 데 이어 이복형 김정남마저 독살되면서 연쇄적인 암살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김정은 체제의 공포 정치에 대한 우려 한없이 커지고 있습니다.